그동안 일부 지역에서 시범 사업으로 진행됐던 드론 배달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경기 성남시에서 상용화됐는데요. 여름철 운영되는 도심 속 물놀이장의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먼저 서비스가 이루어집니다. 박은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치킨과 음료를 싣고 날아오는 드론을 보며 시민들이 환호성을 지릅니다. 수령 장소에 도착하자 치킨 상자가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낙하 충격 방지를 위해 수령 장소는 볼풀로 가득 채웠습니다. 탄천 물놀이장 두 곳에서 드론 배달 서비스가 가능해졌는데 시범 사업이 아닌 상용화 단계의 드론 배달로 국내에서는 처음입니다. 전용 앱을 통해 주문하고 배송비는 삼천 원입니다.
결제하는데 한 십 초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결제하기도 빠르고 로그인도 별도로 따로 할 필요도 없고 굉장히 빠르게 간편하게 주문했습니다.
치킨과 과자, 음료는 물론 물놀이 용품과 응급처치 세트까지 최대 삼 킬로그램 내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물건은 배송센터에 먼저 도착하는데 배송사업자가 이를 드론에 실어 미리 설정된 경로로 보내면 오 분 안에 도착합니다.
기체가 그런 돌발 상황을 정확히 인지하고 올바르게 동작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이 없는 탄천은 차량이나 오토바이 배송이 많았는데 산책하는 시민과의 사고 위험이 높다 보니 드론 배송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사 차 산업 기술을 시민들이 직접 체험하고 또 도심항공교통, 하늘을 나는 택시 유에이엠 사업에 커다란 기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국토부가 드론 배송 상용화 표준 모델 마련을 위해 진행한 실증도시 구축 사업에 선정된 성남시는 구월 이후 배송센터와 수령 장소 등을 추가해 서비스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은주입니다.